예, 성경 속의 나의 나라 5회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성경 속의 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로 9절, 아합이 엘리야의 무릇 행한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인 것을 이세벨에게 고하니, 이세벨이 사자를 엘리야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정녕 내 생명으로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 같게 하리라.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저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행하고 한 로뎀나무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이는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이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네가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유하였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오늘 열왕기상 <clears throat> 19장 1절로 9절을 통해서 성경 속의 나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특별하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엘리야가 어떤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인데 이 엘리야를 통해 가지고 바알 선지자 또 아세라 선지자 이 850명의 우상 숭배했던 그 우상 그 지도자들 선지자들을 다 죽입니다. 갈멜산에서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이고 은혜로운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세벨의 한마디에 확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사람, 능력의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의 그 한마디에 내가 너 내일 이맘때 너를 죽이겠다라는 그 한마디에, 실제로 뭐 누구 보내는 것도 아니고 죽이려 그런 것도 아닌데 그 한마디에 사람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9장 1절로 9절을 갖다가 많은 설교자들이 엘리야의 우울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뭐 설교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사람을 두려워하니까 이렇게 무너진 걸 볼 수 있어요. 성경에 뭐라 그런다면 사람을 두려워하면 잠언 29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29장 <clears throat> 25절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사람 두려워하니까 사람이 올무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 엘리야도 사람을 두려워하니 한순간에 무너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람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수없이 말씀합니다. 그 영어로 do not fear, do not fear. 성경에 do not fear, 두려워 말라라고 몇 번 이야기한다면 366번, 366번을 이야기해요. 1년에 365일인데 그래서 매일마다 써먹으라는 겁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이걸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어떤 날은 정말 두려운 날이면은 두 번 써먹으세요. 두려워 말라. 그래서 366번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엘리야의 이 두려움, 이 엘리야가 갑자기 두려워하니까 그냥 자기를 죽여달라고 하나님 앞에서 로뎀나무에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라는 그런 기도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능력의 사람이 하나님 내 생명을 이제 걷어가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사람을 그 잠을 자게 하고 그 다음에 먹여주고 또 어루만져주고, 그래서 영어로 보니까 sleeping, eating and massage. <laughs> 마사지를 해주고요, 잠을 자게 하고요, 또 먹을 것을 줍니다. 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냥 푹 쉬게 해요. 잠도 자게 하고 맛있는 게 먹게 하고요. 또 천사들을 시켜가지고 천사가 어루만지며, 근데 이걸 계속해서 몇 번 해요. 5절에 그리고 5절에 로뎀나무 앉아 누워 자더니 천사가 어루만지며 일어나 먹으라. 자고 마사지 받고 먹고. 그리고 6절에도 또 그래요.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또 8절에 또 그래요. 먹고 마시고 또 쉬었고. 세 번씩이나 그냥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갖다가 너 왜 그러니 뭐 처음에 혼내지 않고 그냥 먹게 해주고 재워주고 또 마사지까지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안 끝나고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빠진다는 거. 올무가 뭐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 이게 엘리야의 우울증이라고 그러거든요. 시편 56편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편 56편 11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사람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람이 어찌 내게 뭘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겠습니다. 예. I fear God. 하나님을 두려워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두려우면 사람 두려워하는 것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두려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려울 존재가 없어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 한번 제가 봉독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한 자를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우리 영혼을 갖다가 지옥에도 넣을 수 있고 천국에도 보낼 수 있는 그 하나님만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몸 죽이고 뭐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하는 거 두려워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영국의 위대한 장군이 넬슨 장군인데요. 넬슨 장군이 오른손잡이인데 <laughs> 총을 맞아요. 총을 맞아가지고 오른손을 자릅니다. 오른손을 자르고 바로 왼손으로 어떤 글을 쓴다면은 그 다음날 바로 이런 글을 써요. I fear God, I fear nothing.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이 세상에 두려울 존재가 아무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넬슨 장군은 아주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두려울 존재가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폴레옹을 깬 사람이 넬슨 장군이죠. 프랑스 군대가 아주 워털루 전쟁에서 대패를 당합니다. 옛날에 그 유로스타가 영국에 도착한 역 이름이 워털루입니다. 워털루 역에 딱 도착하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자기 조상 나폴레옹이 아주, 아주 대패를 당한 곳이 워털루인데 도착해 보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국회의원들이 영국 국회에 건의를 했어요. 워털루 이름을 좀 다른 이름으로 좀 바꿔달라고. 그러니까 영국 국회의원들이 반대하죠. 영국군도 많이 프랑스에 졌기 때문에 워털루 역 이름을 바꾸면 당신들 역 이름 바꿀 것도 많다 그러면서 안 바꿔요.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가 아주 기싸움이 들어갔었죠. 몇 년 전에, 그러니까 이제 유로스타 역을 갖다 워터루에서 킹스크로스로 옮겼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영국에 도착하니까 아주 자기 조상들이 대폐해를 당한 곳이 워터루인데 도착한 곳이 워터루역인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제 영국 정부에서도 워터루역보다는 킹스크로스역으로 옮겨지고 그랬었죠. 넬슨 장군은 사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두려우면은 사람 눈치를 보느라고 아무 일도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사람 두려워하지 말라. 환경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 사도가 하는 고백입니다. 사람 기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사람들 좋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기쁨을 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바울 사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땅에 살아갈 때 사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도 하나님께서 세우실 때 사람 두려워하는 지도자를 세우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인기에 너무 치우쳐서는 안 돼. 인기가 뭐 70%, 80% 그것 한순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한순간. 그래서 인기가 아니에요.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서 아마 존중하는 분이 뭐 세종대왕도 있지만 이순신 장군, 위대한 장군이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 선조대왕 때, 선조왕 때 막 모든 걸 다 잃어요. 그 수군 통제사 그 자격도 잃고 아주 백의종군 한다 그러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일본군하고 싸울 땐 마지막 12척이 남았어요. 근데 뭐라 그런다면 아직도 12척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12척하고 한 200척하고 싸웁니다. 뭐 어떤 사람은 뭐 300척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 이순신 이 장군은 사람 두려워하지 않아요. 왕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 조국을 사랑했던 이순신 장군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clears throat> 뭐 교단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 주기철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했어요. 종이 울리면은 밖에 나와가지고 교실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밖에 나와가지고 일본 쪽을 향해서 신사를 이렇게 참배하는 거예요. 이렇게 묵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통합측 교단에서는 벌써 통과가 됐어요. 이것은 우상숭배가 아니고 그냥 의례 형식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주기철 목사님 아니다. 이것은 우상숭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절을 하지 않아요. 통합측 교단, 지금 장신대 쪽이죠. 통합측 교단 쪽으로 통과가 됐는데 왜 너만 그러나, 너만 목사나 그런 소리를 들어요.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사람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너만 목사냐 그 소리 듣습니다. 근데 끝내는 순교당하죠. 그때 당시는 혼자 뭐 왕따 당하고 너만 목사냐 그런 소리 듣고 그랬는데 지금 후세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주기철 목사님을 한국의 성자로 생각합니다. 야, 저분은 우상숭배하지 않은 분이야. 한경직 목사님은 자기 통합측이었는데 그분은 자기는 오히려 그 우상숭배 신사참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뭐라 그래? 자기는 양심이 화인 맞은 분이라 그래, 사람이라 그래요. 그 위대한 한경직 목사님도 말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이 땅에 살아갈 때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 왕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두려워해야지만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 주기철 목사님 그렇고요. 그래서 하루는 이제 감옥에서 풀려나가지고 일본 순사차를 타고 나오는데 일본 순사가 그래. 저 일본 쪽을 향해서 그냥 택시 그 일본 순사차 저쪽 방향을 향해서 거기만 잠깐 숙여달라 그래요. 근데 그것도 안 합니다. 주기철 목사님 절대 우상 숭배하지 않고 절대 사람 두려우지 않습니다. 한국에 주기철 목사님이 있었다면 이 유럽에서는 본회퍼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독일에는 국교가 루터교입니다. 루터교가 국교인데 이 독일의 루터교뿐만 아니고 천주교, 이슬람 모든 그 종교 지도자들이 히틀러의 그 만행을 갖다 괜찮다고 이렇게 여긴 거예요. 그래 다 동의를 한 거예요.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은 그 천주교 신부들이 기관총을 가지고 완전히 유대인들을 쏴 죽이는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참 처참해요. 천주교인들이 히틀러를 갖다가 그냥 동의를 하는 거예요. 루터 교단도, 개신교 루터 교단, 독일 교단도 그 히틀러의 만행을 갖다 괜찮다 그런 거예요. 근데요, 본회퍼 목사님은 루터 교단 목사인데 아니라는 거예요. 히틀러는 이 없어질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회퍼 목사님이 암살단에 가입합니다. 사람들이 그래요. 너 목사가 돼가지고 어떻게 암살단에 가입하나? 사람 죽이는 거 십계명에 어긋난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본회퍼 목사님 뭐라 그런다면 정신 이상자가 운전대를 가지고 이 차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 죽이고 있는데 그 운전사를 운전을 못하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내가 암살단에 가입한다 그래. 결국은 이 본회퍼 목사님이 잡혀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생각해 보세요. 유럽에 특별하게 루터교회에 있는 모든 목회자들이 본회퍼 목사님한테 야, 니만 목사나? 니만 목사? 그런 소리 듣고 혼자 왕따를 당해요. 우리도 본회퍼 목사님 그때 당시에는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볼 수 있어요. 네, 결국은 2차 대전이 끝나기 전에 감옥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때 당시 본회퍼 목사님은 주기철 목사님처럼 니만 목사나? 우리 교단적으로 루터교에서 교단적으로 통과가 된 일인데 무슨 히틀러를 그렇게 욕하고 그러나 그랬거든요. 그때 당시는 본회퍼 목사님이 아주 왕따 당했고 욕을 얻어먹었지만 지금 후세들은 뭐라 그래요? 본회퍼 목사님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또 성자처럼 여깁니다. 왜요? 진리를 진리라고 선포할 수 있는 것이 그런 분위기 때문에. 성경이 뭐라 그런다면 악한 것을 의롭다 하고 의로운 것을 악하다 하는 자는 악한 거라 그래요. 악한 것은 악하다 이야기해 줘야 되고 의는 의롭다 그래야 돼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니까 이 엘리야가 사람을 두려워해 가지고 우울증이 빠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보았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 같은 사람들도 그 사람도 진리를 진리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목잘라 순교를 당하거든요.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고 구약의 선지자들도 그렇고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하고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왕 두려워하지 않고 누구 어떤 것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두려워해서 진리를 선포하다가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이 땅에 살아갈 때 정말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하는 그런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